자, 두 발을 모으면서 조금 더 뒤로 올게요. 두 발을 모으면서 조금 더 뒤쪽으로 와줄 거고, 어디까지 조금 더 뒤로 올 거냐면 내 오른쪽 발가락을 풋바 위에다가 올려줄 거예요. 오른쪽 발가락을 풋바 위에 올리고, 올렸을 때 오른 무릎이 쭉 펴지는 데까지만 조금 더 뒤로 올게요. 조심 조심. 오른 무릎이 펴지는 데까지만 뒤로 오시면 돼요. 너무 막 쭉 펴지면 안 돼요. 오른 무릎이 1cm 정도만 살짝 구부려 있을 정도로만. 자, 발가락으로 최대한 내 풋발을 움켜쥐면서 뒤꿈치를 약간 밑으로 끌어내리는 종아리까지 늘려줄 거고요. 그대로 만세해 줄게요. 자, 햄스트링을 늘릴 건데 이때 왼다리는 바닥을 밀어낸다고 생각하면서 키가 천장 쪽으로 커질 거고, 숨 한번 크게 마시고 내쉬는 숨에 손끝을 멀리 앞쪽으로 밀어내면서 손끝은 앞쪽으로 찔러내놓고 배꼽은 뒤로 집어넣는 호흡 세 번으로 하나, 뒤꿈치는 밑으로 계속 끌어내리는 둘, 그렇죠. 내쉬는 셋, and 다시 꼬리뼈부터 올라오면서 만세 해놨을 때 내가 큰 공을 안고 있다고 생각하면서 팔꿈치를 살짝 열어놔야 돼요. 숨 마시고 둘, 뒤꿈치를 밑으로 내리면서 손끝 앞으로 계속해서 찔러놔요. 숨 쉬는 하나, 호흡 후에 둘, 내쉬는 셋, and 꼬리뼈부터 다시 가지고 일어나면서 만세로 큰 공을 계속 안고 있다가 숨 더 마시고 셋, 쑥 앞으로 더 멀리 찔러내면서 숨 쉬는 하나, 내쉬는 둘, 셋, 가지고 올라와요. 그대로 오른쪽 발바닥 무릎을 세우면서 풋발을 밟아내세요. 만세 유지할 거예요. 그렇죠. 발 볼 부분으로 그대로 호흡 한번 크게 마시고 내쉬는 숨에 오른 무릎을 앞으로 밀어내면서 이때 구부정하게 있으면 안 돼요. 가슴을 앞쪽으로 열어놓고 백밴딩으로 가슴을 천장 쪽으로 살짝 열어놨을 때 골반 더 앞으로. 숨 마시고 내쉬는 숨에 다시 앞으로 나란히 하면서 오른 무릎이 돌아왔다. 그렇죠. Carriage 그냥 자연스럽게 밀어내고 숨 마시고 오른 무릎 앞쪽으로 밀어내면서 약간의 backbending을 했을 때는 내가 허리를 꺾는 게 아니라 가슴을 살짝 뒤로 보낸다고 생각해야 돼요. And 다시 가지고 돌아오는 숨 마시고 셋, 후 하면서 무릎은 앞쪽으로 내 쇄골, 어깨 귀를 멀리 끌어내리면서 살짝 열어놓고 and 두 개만 더 앞으로 나란히 했다가 숨 마시고 무릎 더 앞으로 내쉬 앞쪽 열어놓고 고개 턱도 살짝 들어주면서 앞쪽에 있는 목주름도 늘려가요. And 가지고 돌아오는 마지막 하나만 더 마시고 라스트 가서 자, 호흡 세 번 가볼 건데 벌어져 있는 내 흉곽을 달아낸다 생각하는 하나, 내쉬는 둘, 배꼽 셋. 그대로 손으로 원을 그려내세요. 양손 허리. 그렇죠. 자, 허리 유지했으면 왼손만 옆으로 나란히 하면서 옆선 숨 마시고 오른손으로 허리를 받쳐내면서 골반도 왼쪽으로. 이때는 가슴을 천장 쪽으로 약간 열어주면서 숨 쉬는 하나. 호흡 살짝 짧게 갈까요? 둘. 오른쪽 더 집어넣어요. 셋. And 왼손 돌아왔다가 두 개만 더 마시고 and 둘. 오른손으로 내 허리를 받쳐주면서 하나. 오른쪽 더 집어넣어요. 둘. 그렇죠. 내쉬 셋. And 무릎 계속 밀고 있어야 돼요. 마지막 셋. 숨 쉬는 하나. 그렇죠. 둘. 셋. 후에 손 돌아와서 손 내려놓고 오른발 빼주시면 되세요. 반대쪽 똑같이 들어갈 거예요. 자, 그대로 반대쪽을 쳐다보면서 워밍업 천천히 가볼 거예요. 런지를 먼저 가줄 건데 양손 앞에 있는 박스 끝단을 짚어줄 거예요. 양손으로 끝까지 밀어내세요. 훅. 그렇죠. 자, 끝까지 밀어냈으면 두 발을 계속해서 모은 상태로 런지를 들어갈 때는 오른 발가락을 풋 바 위를 다시 한 번 더 밟아줄 거예요. 그렇죠. 밟아줄 거예요. 밟을 거예요. 여기서 왼발 앞에 여기 스테인레스 발판 보이죠? 정강이가 살짝 달랑말랑할 때까지 좀 앞으로 가세요. 그렇다고 쿵 부딪히면 안 돼요. 자, 내가 왼발을 쳐다봤을 때의 발의 정렬은 두 번째 발가락이 12시 방향을 바라보고 있어야 해요. 자, 손바닥은 계속해서 내가 겨드랑이 힘으로 박스를 밀어낸다고 생각할 거고 고개 드러낼게요. 가슴은 앞쪽으로 열어놓은 상태에서 런지 앉을 때 포인트는 오른 무릎을 뒤로 더 밀어낸다고 생각하면서 접으면서 오른쪽 앞벅지를 늘렸다가 가지고 오는 왼쪽 엉덩이에 힘 한번 주어볼게요. 자, 숨 한번 마시고 내쉬는 숨에 그대로 엉덩이 무겁게 밑으로 다운. 오른 무릎을 그렇죠. 뒤로 접었을 때 오른쪽 앞벅지가 늘어난 느낌이 조금 들어야 돼요. 고개 좀 들까요? 둘, 마시면서 가지고 일어나고 and 둘, 후 하면서 호흡 길게 뱉어주는 둘, 마시면서 가지고 일어났다가 and 셋, 왼쪽 뒤꿈치에 힘주세요. 둘, 밀어내는 넷, 후, 아랫배를 집어넣고 둘, 마시는 숨에 골반 오른쪽으로 좀 빼요. 다섯, 배꼽 집어넣는 둘, 마시는 숨에 일어났다가 and 여섯, 엉덩이 깊숙하게 가슴 더 열어내는 둘, 마시는 숨에 일곱, 오른 무릎 뒤로 더 보내요. 둘, 세 개만 더 오른 무릎 살짝 더 펴냈다가 and 여덟, 후, 가슴 더 열어내고 오른 무릎을 펴내듯이 일어나요. And 아홉, 그렇지, 뱉고 둘, 마시는 and 열, 스탑. 그대로 나는 가능하다. 천천히 왼손 앞으로 나란히, 오른손 앞으로 나란히. 버틸만 하면 여기서 마시고 만세 해주면서 손끝과 오른 무릎을 대각선으로 뻗어놓고 마시면서 앞으로 나란히 and 둘, 안 되면 왼손만 뻗으셔도 돼요. 둘, 마시는 만세 셋, 그렇지, 두 개 더 만세 넷, 후, 그렇죠. 마시는 다섯, 버티는 5초, 5, 4, 3, 2, 1. 손 내리고 오른발은 네, 그대로 잠깐 빼주세요. 오른발. 그렇죠. 오른발을 다시 올리면서 복부와 내 팔 버티는 힘을 갈 거예요. 어떻게 갈 거냐면 몇 번 했었어요. 설명 한번 더 드릴게요. 조심하고 그대로 숨 마시고 런지로 앉았다가 튀어오르듯이 올라와요. 엉덩이 up 들어요. 후. 그렇죠. 요렇게 오른 무릎 가슴 쪽으로 당길 거예요. 대신 어때요? 등을 동그랗게 말아냈다가 다시 런지로 앉았다가 다시 위로 up 훅 하고 떠오를 거예요. 요거 15개 가요. 자, 준비. 손바닥 밀어낼 거고 오른 무릎 최대한 펴놓은 상태에서 자, 시선은 내 손바닥 사이를 쳐다볼 거예요. 그대로 호흡 한번 마시고 런지를 먼저 앉아요. 후, 앉았다가 여기서 숨 크게 하나, 후, 조금 버텨요. 마시면서 내렸다가 둘, 후, 발끝 포인해야 돼요. 마시고 셋, 후, 그렇죠. 마시고 넷, 후, 끌어올리고 마시는 다섯, 후, 그렇죠. 마시는 여섯, 후, 그렇죠.
마시는 일곱, 슉. 그렇죠. 마시는 여덟, 너무 들어도 안 돼요. 마시는 아홉, 슉. 스프링처럼 마시는 열, 스프링처럼 떨어야 돼요. 마시는 다섯 개 더. 하나, 살포시 앉아서 마시고 둘, 슉 끌어올려. 마시는 셋, 쑥. 어깨 밀어요. 넷, 슉. 그렇죠. 마지막 다섯. 자, 버티세요. 등 더 말아내세요. 더 말아요. 고개 집어넣어요. 자, 여기서 너무 올렸어요. 너무 올려도 안 돼요. 엉덩이 그대로 무릎 더 접어요. 숨 마시고 골반을 오른쪽으로 틀어요. 틀어요. 골반을 오른쪽으로, 오른쪽. 그렇죠. 다시 정면에다가 다시 오른쪽 틀어요. 둘. 골반만 틀어내요. 마시고 셋, 오른쪽. 자, 왼무릎이 오른쪽으로 가야 돼요. 마시고 넷, 오른쪽, 오른쪽, 둘. 마시는 다섯, 스탑. 자, 여기서 나는 가능하다. 왼무릎을 한시 방향으로 피세요. 그렇죠. 더 들어요. 왼발. 앞으로 들어요. 앞으로 들어요. 앞으로, 앞으로. 호흡 5초. 하나, 발 대면 안 돼요. 둘, 무릎 펴요. 셋, 그렇죠. 넷, 내려놓으세요. 잘하셨어요. 숨 쉬어요. 좀 힘들어요, 이거. 초반이 좀 힘들어요, 워밍업이라. 좀.